이야, 물고기 잡았다. 와, 따야. 장관이다. 장관이야. 새끼 왜가리, 뭐, 어미 왜가리, 친구 왜가리, 뭐, 사촌 왜가리, 뭐, 이모 왜가리, 뭐, 고모 왜가리, 왜가리 많네. 사람이나 뭐, 왜가리나 뭐, 조물주잖아 똑같이 뭐, 서열이 있나. 예, 저 치울게요. 예, 치울게요. 예. 저 사진 찍고 금방 치울게요. 아, 왜가리 사진 찍는데, 대구시설관리공단 직원이 전동차 끌고 가면서 치우세요 하네. 네, 알았습니다. 금방 사진 찍고 치울게요. 친구 왜가리, 친척 왜가리, 뭐 부모 왜가리, 손자 왜가리, 뭐 왜가리 많네. 큰 놈, 작은 놈, 뭐. 저 왜가리 중에는 성격이 뭐, 친구를 비교하면 예를 들어 가지고 그와 왜가리 같은 친구도 성격이 있을 끼고 <laughs> 우종식이, 종식이 왜가리도 있을 끼고, 뭐 강호의 왜가리도 있을 끼고, 뭐 김영대 왜가리도 있을 끼고, 뭐 성격 같은 <laughs> 그냥 재미로 붙여보는 거지 뭐. 왜가리도 뭐 성격이 사람같이 지 각각 아니겠나.
날아라 왜가리. 오늘 이웃 아저씨가 디스크로 오병원에, 시내 오병원에 디스크 수술하고, 지난주 금요일날 디스크 수술하고 입원했는데, 뭐 곧 나오신다 하는데, 그래가지고 아이고 문병 이제 가는 중인데 왜가리 때를 만났네. 잠깐 사진 찍고 갑니다. 가깝게 지내는 이웃인데 뭐 이웃 사촌이 따로 있나요? 이웃 사촌보다 어쩌면 더 가까운데, 가까울 수 있는 분인데. 퇴원 전에 문병 가려고 나섰습니다. 길을 나섰습니다.